타다아사나 자세에서 그대로 무릎을 살짝 굽히며 왼쪽 발로 체중을 실어오고 이제 양손 골반을 짚어서 골반의 높낮이를 계속 맞춰줍니다. 오른 다리를 들어서 오른 발목의 바깥쪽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두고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투명 의자에 앉듯 이때 오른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서 왼무릎을 굽혀 상체 조금 더 아래로 함께 가져갑니다. 마시는 숨에 양손 높이 들어 올리고 한 번 더 내쉬면서 골반 조금 더 아래로 왼발로 바닥을 밀어내며 마시는 숨에 완전히 올라오고 내쉬며 오른다리 다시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왼발목 발등의 긴장 풀어주고 반대쪽도 같이 이어갑니다. 무릎을 살짝 접고 오른발에 체중을 실어줍니다. 왼무릎 들어서 왼발목의 바깥쪽 오른 허벅지 위에 이때 무릎 바깥쪽으로 계속 열어주고 발끝 당겨준 상태, 오른 골반이 너무 바깥쪽으로 틀어지지 않도록 골반 양쪽 계속 정면을 향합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 몸이 너무 아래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가슴은 계속 정면을 향한 상태, 엉덩이를 뒤로 낮춰서 아래로 마시며 양손 높이 들어 올립니다. 내쉬는 숨 조금 더 깊게 앉을 수 있다면 엉덩이 아래, 마시는 숨에 발로 바닥 밀어서 올라가고 내쉬며 왼다리 다시 풀어줍니다. 오른 발등 발목에 긴장을 덜어내고 이제 그대로 자리에 앉아서 두 무릎을 세워주고 등을 바닥에 대고 누운 자세, 골반과 엉덩이 근육 향상에도 도움이 되면서 허리를 편안하게 해주는 브릿지 자세 세투반다 아사나를 이어갑니다. 두 발 십일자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손가락을 뻗어서 뒤꿈치가 닿지 않을 정도의 거리에 위치시킵니다. 양손바닥 바닥을 짚어주고 천천히 숨 들이마시면서 골반을 바닥에서부터 높이 들어올리고 이때 엉덩이 안으로 조여주고 복부 아래쪽 길게 뻗어줍니다. 거기서 유지하셔도 좋고 가능하신 분은 양손 골반 아래서 깍지를 끼고 등을 들썩들썩해서 날개뼈 조금 더 가까이 어깨를 몸통 아래로 쏙쏙 숨겨줍니다. 이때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 무릎 사이는 계속해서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고 머리 뒤쪽으로도 바닥을 단단히 밀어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슴을 조금 더 턱 가까이 밀어 올리고 마시는 숨 무릎 쪽으로 허벅지를 길게 늘려줍니다. 그대로 깍지 낀 손 풀어서 손바닥을 짚고 등에서부터 허리, 골반 바닥에 내려놓습니다.